라이브 시간을 좀 많이 어, 가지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제 리폼 의자를 출고하는 과정을, 제작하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리폼 의자는 어, 어떤 의자냐면 중고 뼈대에 중고 의자를 어, 새 가죽으로, 새 가죽으로 전체를 리폼한 의자를 all 리폼 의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도 이제 주문이 하나 들어왔어요. 제작을 하는데요. 어, 먼저 팔걸이 작업부터 합니다. 근데 팔걸이에 녹이 좀 썰어 있네요. 이 녹은 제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녹을 제거할 때는 세정제가 있습니다. 더블유디인데요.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철수세미로 긁어주면 제거됩니다. 물청소를 해도 되는데요. 물청소를 하게 되면 나중에 햇빛에 다시 말려야 됩니다. 이 습기가 조금만 차면은 녹이 다시 올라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댁에서도 혹시 녹이 썰면은, 해에 녹이 올라오면은 햇빛에 말릴 수 있는 환경이 안 되면은 더블유디를 이용해서 철수세미를 문질러 가지고 그 다음에 수건으로 걸레나 수건으로 이렇게 닦아주시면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녹은, 발걸이에 녹은 제거를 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팔패드를 조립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혹시 의자 수리가 필요하시거나 하시면은 문의를 주십시오. 저희 라이브 시간에 문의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영상 댓글에 남겨주셔도 됩니다. 야간에 라이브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하는데요. 좀 잘 안 돼요.
낮에 이제 일을 하면은 지쳤어. 카메라를 켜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지난주에, 어, 이번 주에 월요일, 화요일 두 차례 저는 라이브 시간을 가졌는데 네이버 쇼핑 라이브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새 의자의 매출을 홍보를 하, 좀 올리기 하기 위해서 했는데, 어, 가지기 야간 되니까 좀 피곤하고요. 정리를 했던 내용도 잘 안 되고 그렇습니다. 그냥 이렇게 제가 그래도 컨디션이 가장 좋을 때 작업을 하면은 뭐 두서없기는 하지만은 의자에 대한 이야기도 좀 나눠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좋은 시간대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가져봅니다. 리폼 의자, 지금 현재, 현재 판매하고 있는 이 올 리폼 의자는요, 어, 키가 한 백육십오에서 어, 백팔십 도 초반 정도까지 앉을 수 있는 그런 의자라 보시면 됩니다. 지금 새로 출시한 킹덤 하늘 의자하고 비슷해요. 골조 사이즈라든지 이런 것은 거의 같아요. 음, 자판이 약간 작, 작습니다. 작아서 키가 좀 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겁니다. 지금은 이제 발걸이 조립을 마쳤고요. 이제 발걸이에 발표 조립 마쳤고 럭킹을 조립하는 단계입니다. 리폼 의자에 사용하는 럭킹은 새 럭킹을 사용을 합니다. 골조만 준 거지 새 의자하고 전혀 다를, 다를, 다를 바가 없는 그런 의자가 리폼 의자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의자를 조립할 때는 조금 시끄럽죠, 그죠? 딱딱한 소리가 나지 않습니까, 그죠? 이렇게 소리가 나는 이유는 드릴 때문에 그렇고요. 드릴이 어, 임팩트 드릴이라고 사용하는 드릴 중에서 힘이 좀 센 그런 드릴입니다. 우리 일반 전동 드릴 같은 이렇게 회전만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임팩트 드릴 같은 경우에는 회전에다가 타격을 가해주는 그런 드릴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아주 강하게 체결되죠. 볼트, 의자를 조립할 때는 이렇게 체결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리폼 의자 같은 경우에는 어, 중심봉도 제거하더라고요. 이거는 지금 다리를 교체하기 위해서 쓰는 건데요. 다리는 중고가 들어가는데요. 바퀴는 새가 들어갑니다. 자, 바퀴를 교체할 때는 이렇게 장도를 들어 올리면은 바로 빠지기도 하고요. 이게 잘 안 빠질 때는 니플을 가지고, 지금 잘 안 빠지지 않습니까? 그죠? 니플을 가지고 이렇게 빼내 주시면 됩니다. 자, 장도리로 살짝 한번 들어 올려주고요. <clears throat> 이건 바로 빠지는 케이스입니다. 바퀴를 끼울 때는 아주 간단합니다. 망치로 톡톡 때려주면 들어갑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이 홈에 끼우고요. 망치로 톡톡 때려주면 됩니다. 잘 안 들어갈 때 조금 세게 때려도 상관없습니다. 바퀴는 생각보다 있지 않습니까? 강합니다.
의자 수리하실 때 궁금한 부분 있으시면은 언제, 언제든지 채팅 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댓글로 문의 주셔도 됩니다. 어, 이렇게 해가지고 바퀴를 다 끼웠는데 다리가 좀 녹이 좀 쓸어 있네요. 어, 마저, 마무리하고 난 다음에 닦아줘야 되겠습니다. 녹을 제거를 한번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의자가 조립이 됐습니다. 기본적인 거, 여기서 확인해 볼 수 있는 거는 중심봉은 중고기 때문에 확인해 볼 필요가 없고요. 중심봉 항상 책을 넣어 드리니까 테스트 안 하고 knocking, knocking 상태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요. 그 다음에 밸런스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좌우도 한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내외에서 차이가 납니다. 이 정도면 밸런스도 아주 좋은 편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조립은 이제 리폼 의자 만드는 거는 오늘 나간 거는 제작이 마무리가 되었네요. 자, 한번 여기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혹시 댁에서 분해를 하셔야 될 경우에, 그죠? 분해를 하셔야 될 경우에 새 의자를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반품하기 위해서는 분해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다리를 빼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망치를 가지고 새 의자는 이렇게 톡톡 때려주면 빠집니다. 이렇게 때려주면은 다리는 빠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 중심봉을 빼는 게 좀 안, 잘 안 빠질 수가 있거든요. 댁에서는 바이스, 바이스 플라이어가 잡아서 빼주시면 되고요. 저희는 이렇게 파이프렌치를 이용해서 빼주고 있습니다. 여기 물리고 난 다음에 살짝 돌려주면 빠집니다. 이렇게. 처음에 조립한 것은 잘 빠지거든요. 살짝만 돌려주면 빠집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거 볼트를 빼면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의자를 포장할 때는 등받이와 하부를 별도로 이제 포장합니다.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기사님들이 들기가 힘들어요. 무게가 이십 킬로그램 넘거든요. 이렇게 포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사슬 캡이 파손이 잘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보강을 해줍니다. 보강할 때는 제가 같은 경우에 이렇게 뽁뽁이를 있지 않습니까? 감아줍니다.
여기 압력이 가해져도 파손되는 일이 생기지 않습니다. 딱 한 차례 파손된 적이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은 아마, 어, 날씨가 너무 추워서 생겼던 그런 부분이었던 것 같았습니다. 사출이 파손됐어. 파손된 이유가 날씨가 추우니까 충격에서 깨졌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 그, 그 경우를 제외하고는 여태껏 파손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리폼 의자를, 어, 제작하면서 의자 수리라든지 저희가 또 포장하는, 포장하는 방법이라든지 조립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의자가 좋은 의자가 필요하실 때 저희 Fitting Chair로 문의를 한번 주십시오. 이렇게 가성비 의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새 의자도 판매하고 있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라이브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